웃기네. 개 같네. 토큰을 받고 시작해.
자, 달려보자고.
찾았고. 아, 얘 안 쏘네. 주나 이러면 이제
하나. 아, 이 새끼. 오호. 까비.
나 이번 게임 좀 블라이트가 돌진을 하고 벽에 부딪히면 지나치게 뒤로 가.
음.
왜 그러는지 모르겠어.
아, 이번 낚싯비리 조금 될 텐데.
블라이트가 기본적으로 뒤로 가는 게 원래 이런데 내가 갑자기 낯설게 느껴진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.
제도하고. 10.
좀 이상한 거 맞는데? 어쩌다 보니 터널링 하게 됐다.
아이, 개꿀. 있는데? 아,
아이스, 아, 뭐야. 소리 질렀는데 왜 안 돼? 걔가 버거지 같은 버그.
뭐야? 이건 뭔 버그야, 아까부터.
무슨 버건데.
새로운 법.
어우야, 끊이질 않아.
두 번째 넘어가.
글자 바꿔서 쭉 질렀어. 예. 발소리 들려.
얘 핑도 이상해. 마치 총구가 맞힌 것처럼.
뭐, 뭐하냐?
뭐하냐? <laughs>
멍청한 짓 다 하네.
바보 같은 이라고.
귀엽, 귀엽다.
죽지 마, 나의
어, 까매서 안 보였네.
살에 걸렸어. 오오오오오오오. 애츄!
나이스 따다. 얘 핑이 좀, 아니, 이 판 전체 핑이 좀 이상해.
미친 것 같아요, 이번 판. 힘이 이렇게 날뛰면 게임하기 힘들지.
어, 터널링 조져야겠는데?
터널링하고,
이것도 막걸 아닌가?
막걸리인데.
오, 새끼 살고 싶어서 나 총 쏘자마자 바로 쓴 건가?
아니요, 아니요. 판자를 그냥 내린 거예요. <laughs> 타이밍상 그렇게 맞았어.
막걸 죽였고.
원래는 저렇게 안 되는데 올라갔어. 예, 저거 그냥 갔는데?
감히 내 총을 망가뜨리라고? 이거 어떻게 따라이?
아야. 해나또 정찰병이지.
어, 개꿀, 개꿀! 와우! <laughs>
<laughs>
너무 달고.
나이스.
역시 끝자락 냄새 절대 틀려본 굴러 하나 가요. 조심.
오케이.
좋아요.
나이스. 해나코 손전등이니까 조심하세요. 정찰병.
오케이. 맛있다. 낚시. <laughs>
아이고.
교대한다.
못하지. 어쩔 수 없어. 일단 이 아이부터 걸어봐야겠어.
막걸 걸고.
<laughs>
누구보다 즐거워하는 올킬러였다.
여기 한 마리 지나가요, 안으로?
안으로.
느낌이 요 근처인데?
그 안쪽.
죽어라!
너무 좋군. 가버리는구만. 응?
뒤에, 뒤에.
아유,
뒤에, 뒤에, 뒤에. 질렀어, 질렀어. 오른쪽, 저 있네, 정면에.
내가 심각한 길치야.
여기 있다.
뒤에, 아윌이라서.
내가 길치다 보니까.
저는 면제 가야겠네.
얘도 근데 안 돌림.
벌써부터 개구가 보는 것 같긴 한데.
여기도 빵꾸고, 저거 까지고 있고.
도대체 네 명인데 왜 개구각을 봐?
아, 이놈의 심각한 길치 능력. 총구를 잘하는 대신에 길치 능력을 개방되어 버렸고.
여기.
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, 길치랑 총구는.
어쩌겠노.
왼쪽으로 쭉 죽었는데? 아, 무빙이 없는데?
<laughs> 무빙이 없는데.
앞만 보고 가는데.
앞만 보고 가는데. 이제 개구 뜬다.
개구 뜬다 이제.
개구 3개 한 거야?
찢어져서 개구. 바로 옆에 하나. 바로 뒤에 개구.
아직.
오른쪽. 네, 거기에. 네, 왼쪽. 거기 바위 뒤에. 오른쪽. 여기. 예.
왜 뭐야?
옳지.
네, 문 로밍인데 문 하나 더요. 어딘지 봐야지.
제가 여기 두 개 볼 테니까 저기 따로 떨어진 거 하나 지켜주세요, 나이님.
예.
아,
무인도 다이니 보고 저 두 개 블라이트 보면. 네, 조금 느리게 가서 만약에 문대기 했으면 따긴 했어.
아, 길치 능력이 이래서 참 피곤해.
맵 외우면 그만이긴 한데 외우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네.
외람된 말씀이나 방금은 길치랑 전혀 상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솔직히 맞는 말인데 <laughs> 나도 저 말 하고 싶긴 했는데 <laughs>
<laughs>
어허.
문 지키시죠.
당신 말넘심이야.
<laughs>
말넘심이,
네, 이랬는데 몰래 뒤로 슥 들어가고 문 따고 있. <laughs>
말넘심이 세.
오늘 리얼 문 앞에만 서 있고 블라이트는 왔다리 갔다리 능력만 쓰고 있어.
열쇠 뽑아서 나가면 인정.
열쇠는 인정이지.
열쇠는 인정.
저는 매튜가 나가라고 등 떠밀어 주지.
<laughs>
등 떠밀어줬지.
레전드.
개요.
아, 두 명을 놔두는 건가? 아쉽지.
한 명이지.
네, 두 명 아니에요. 한 명이죠.
아니, 아니.
이제 죽을 거예요, 저러다. <laughs>
얘 짝집에.
오케이.
잡아서 즉차하면 되겠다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어디 가냐?
어디가?
<laughs> 바위랑 뽀뽀하는 중. <laughs>
바이랑 뽀뽀 한번 했어.
페이싱 중인가?
이거 어디 갔어?
어디 가는지 모르겠네.
안 보이면 잡자. 일단.
그냥 반대쪽으로 뛰었어도 문제는 없어. 있다.
절대
방금 있었잖아. 방금 있었잖아.
판자 있었잖아. 짝집 판자. 나 존나 눈이 안 좋아. <laughs> 둘 다
<laughs> 아니, 왜 관전하는 두 명만 보고 인게임 두 명 못 보는 거야?
여기서 꼬마. 아, 여기서 꼬마.
아니, 어떻게 안 하는 사람 둘이 보고 있
<laughs>
아니, 둘이 동시에 있잖아, 있잖아, 있잖아.
내가 놀리며 해야겠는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래도 하나 잡았, 야, 그래도 잡았네.
안녕하세요.
아니, 왜 이렇게 개웃기네.
오케이.
그러니까.